자기야, 우리 진짜 이번 가을에 결혼하는 거 맞는 거지? 나 요즘 너무 행복해서 꿈꾸는 것 같아.
당연하지. 나도 너무 좋아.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금방 허락해 주실 줄은 몰랐어. 올 초에 그 일 터지고 나서 결혼하지 말라고 정말 화 많이 내셨거든.
좀 부족해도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허락해 주신 것 같아. 내가 올해 초에 투자 실패한 것 때문에 완전 빈털터리가 되었는데, 솔직히 내가 아버님 입장이어도 쉽게 결혼 승낙 못했을 것 같아.
그만큼 오빠가 확실한 비전이 있고 매사에 모든 일을 열심히 하잖아. 나도 그런 부분이 좋아서 오빠랑 결혼 결심한 거야. 당장 돈이 없다고 해도 내가 모아둔 돈 조금 있으니까 그걸로 우리 작은 월세집부터 시작하자.
미안해. 내가 그 돈만 있었어도 신혼집 전세 정도는 충분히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지나간 이야기 자꾸 해봤자 뭐해. 오빠도 잘하려고 했는데 운이 없어서 그렇게 된 거지. 나도 처음에는 어이가 없고 황당했었는데 그냥 이제는 자기를 이해하기로 했어. 돈은 이제부터 우리 두 사람이 열심히 모으면 되니까. 나한테 했던 약속만 제대로 지켜줘.
알겠어. 다시는 너랑 상의 없이 내 마음대로 투자하지 않을게. 끝까지 나를 믿어줘서 정말 고마워.
그래, 앞으로 잘해보자, 우리. 저는 오는 시월에 삼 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었어요. 작년 겨울에 프로포즈를 받았고 올 봄에 양가 상견례를 끝내고 시월로 결혼식 날짜를 잡았었죠. 남자친구는 이름만 들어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대기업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프로포즈할 당시에 현금으로 일억 오천 정도 갖고 있었고 모자란 부분은 대출을 받아서 신혼집을 전세로 구한다고 했었어요. 저는 아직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모아놓은 돈이 오천만 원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남자친구가 집을 해오고 저는 혼수를 할 생각이라서 그 돈으로 큰 문제는 없었죠. 하지만 올해 초 남자친구가 저희 결혼 자금을 전부 코인에 투자해버렸고 그 돈이 반토막도 아니라 거의 사분의 일 토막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순식간에 일억이 넘는 돈이 사라지니 사람이 정말 폐인이 되더라고요. 이제 몇 달 후면 식 올리고 결혼해야 하는 상황인데 남자친구가 저 모양 저 꼴이 되어 나타나니 환장할 노릇이었죠. 마음 같아서는 당장 파혼하고 헤어지고 싶었지만 남자친구의 몰골이 너무 불쌍했고 자기가 코인 투자해서 저한테 좋은 집에서 살게 해주고 싶었다고 하는데 차마 헤어지자는 소리를 하질 못하겠더라고요. 잃어버린 돈은 아쉽지만 남자친구 직업도 괜찮고 같이 고생 몇 년 하면 금방 복구하겠다 생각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헤어지라 했지만 저는 제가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 말씀드리고 끝까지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정말 그놈이랑 결혼할 생각이냐? 엄마랑 아빠는 너가 걱정되니까 말리는 거야.
나도 아빠가 뭘 걱정하는지 알아. 하지만 이 사람 정말 능력 있고 착실한 사람이야. 한 번 실수로 이 사람의 모든 것을 평가할 수는 없잖아.
다른 것도 아니고 너랑 결혼해서 살 집을 마련할 돈인데 그런 돈을 함부로 코인 같은 데 투자한다는 건 아빠는 이해가 안 돼. 너가 결혼하고 나서도 나중에 크게 사고 칠지도 모르는 놈이다.
아니야. 다신 내 허락 없이 그런 짓 안 한다고 약속했어. 이 사람 다니는 회사가 어딘지 알잖아. 정말 착실하고 성실한 사람이라고. 정 못 믿겠으면 오빠 말고 나를 한번 믿어봐. 응?
너가 그렇게 그 사람이 좋으면 아빠랑 엄마는 어쩔 방법이 없어. 그냥 너를 믿는 수밖에 없구나. 우리는 너가 결혼해서 행복하길 바랄 뿐이다.
그래. 나도 아빠가 왜 반대하는지 잘 아는데. 그래도 나를 한 번만 믿어봐. 내가 이 사람을 삼 년이나 만났는데 이 사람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장담할게. 믿고 기회를 주면 분명히 금방 다시 일어설 사람이야.
알겠어. 엄마 아빠는 우리 딸 믿으니까 잘 살 거라고 믿는다. 그럼 다음 주에 집으로 데려와봐. 밥이나 한 끼 같이 먹게.
고마워. 나 진짜 보란 듯이 잘 살게. 실제로는 저희 부모님의 반대가 훨씬 더 심했어요. 제 남자친구가 신혼집 전세금을 다 날려버렸다는 이야기를 했을 때 엄마는 펄쩍 뛰며 당장 파혼하라고 소리까지 치실 정도였으니까요. 남자친구가 몇 번이나 저희 집에 찾아와서 부모님을 만나 뵙고 설득해보려 했지만 절대 만나주시지 않더라고요. 결국 제가 며칠 동안 계속 부모님께 나를 한번 믿어보라 말씀드렸고 엄마보다는 아빠가 먼저 결혼 승낙을 해주셨어요. 엄마가 끝까지 반대하셨지만 결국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처럼 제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제가 모아놓은 돈이 오천만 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월세 보증금 정도는 할 수 있겠더라고요. 대출을 좀 받아볼까 고민도 했었지만 어차피 월세를 내나 대출을 갚나 매달 나가는 돈은 크게 다르지 않아서 월세집에서 살기로 결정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저희 아빠가 조용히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결혼 준비는 잘해가고 있는 거냐? 이제부터 들어갈 돈도 많을 텐데.
응, 그럭저럭 하고 있지. 돈은 부족하긴 한데 뭐 어쩌겠어. 다행히 내가 모아놓은 돈으로 어떻게든 될 것 같아.
우리 딸, 아빠가 좀 도와줄까? 사실 너 결혼할 때 주려고 아빠 엄마가 따로 모아놓은 돈이 있는데 그 돈이면 너가 집 구할 때 도움이 될 것 같다.
아니야, 내가 무슨 염치로 아빠 엄마 돈을 받겠어. 나 진짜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
어차피 너가 스무 살 됐을 때부터 나중에 너 시집 갈 때 주려고 엄마랑 같이 모아놓은 거야. 그렇게 엄청 많지는 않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받아. 지금 계좌로 입금했어. 한번 확인해봐.
뭐야, 오천만 원? 나 이렇게 큰 돈 못 받아. 부모님 가슴에 대못 박는 것만 해도 너무 미안한데.
어차피 너가 안 받으면 우리는 그 돈 모은 이유가 없어. 마음 같아서는 우리 딸 아파트 한 채 사주고 싶은데 그럴 능력이 없어서 미안해. 대신에 결혼하고 나면 절대 남편이랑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 우리가 살아보니까 돈이 전부는 아니더라고.
아빠, 정말 고마워. 나 진짜 행복하게 잘 살게. 생각지도 못하게 저희 부모님이 오천만 원을 내어주셔서 천만다행이었죠. 그때 진짜 엄청 돈에 쫓기고 있었거든요. 호기롭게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 장담했지만 막상 결혼 준비하다 보니 돈 들어갈 일이 왜 이리도 많은 건지 제가 가지고 있는 오천만 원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을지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부모님 도움이 너무나도 감사했고 이 기분 좋은 사실을 남자친구에게 가장 먼저 알리게 되었습니다. 자기야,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신혼집 구하는데 보태쓰라고 오천만 원 해주셨어. 진짜 감동이지. 우리 집도 그렇게 여유 있는 건 아닌데.
진짜? 잘 됐네. 역시 그러실 줄 알았어. 하나밖에 없는 외동딸 시집 보내는데 빈손으로 보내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지.
아니야, 나 진짜 부모님한테 아무런 기대도 안 했어. 결혼 승낙해주신 것만 해도 고마운 일이니까.
너는 정말 아직 어려서 순진한 것 같아. 나는 너희 부모님이 숨겨진 돈이 있을 줄 알고 있었어. 내가 한 가지 사실대로 고백하자면 지금까지 코인 같은 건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 올 초에 일억 넘게 잃었잖아. 빈털터리가 된 계좌까지 나한테 보여줬으면서 그게 무슨 소리야?
사실 코인에 투자한 게 아니라 그냥 계좌에서 돈을 다른 계좌로 옮긴 거야. 내가 이렇게 하면 너희 부모님이 결혼자금 내주실 거라 생각했거든. 그럼 이제 너한테도 일억이 있는 거니까 내 돈 일억 오천이랑 합치고 대출 조금 받으면 아파트도 살 수 있겠네.
뭐야? 지금 나랑 우리 부모님을 속인 거야? 웃겨? 지금 웃음이 나와? 내가 우리 부모님 설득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오빠가 그런 거짓말만 안 했어도 우리 부모님 마음고생 안 했어.
그래도 내 덕분에 너희 부모님들께서 오천만 원 주기로 하신 거잖아. 결과만 좋으면 다 좋은 거지. 왜 화를 내고 그래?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우리 부모님이 원래 예전부터 내 결혼자금 모아놓으셨대. 오빠가 이런 짓 안 했어도 원래 주실 돈이었다고. 나 너랑 결혼 안 할래. 이런 일로 거짓말하는 너를 내가 어떻게 믿고 살아.
아니, 이제 겨우 다 잘 풀렸는데 갑자기 무슨 소리야? 우리 가진 돈 합쳐서 집 사면 된다니까? 전세니 월세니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지금 이 와중에 집이 중요해? 나는 오빠랑 결혼 절대 안 할 거니까 앞으로 다신 연락하지 마. 네가 뭔데 우리 부모님 마음을 시험하고 난리야?
선영아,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 나는 이렇게 하면 우리가 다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했어.
그렇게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하던 도중에 파혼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속인 것까지는 어떻게든 이해해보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까지 속이고 테스트를 했다는 사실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머리 좋고 성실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무서운 사람인 줄은 몰랐네요. 이런 식으로 돈을 받아내서 집을 사고 결혼을 해봤자 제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진짜 헤어지길 백 번 천 번 잘한 것 같고 그 이후로 남자친구가 저희 집까지 찾아와서 부모님들 얼굴 뵙고 사과하려 했지만 아무도 만나주지 않았어요. 정말 어쩜 저렇게 뻔뻔할 수 있는지 믿었던 사람인데 소름 끼치도록 싫어요. 괜히 부모님 말씀 안 들었다가 이상한 사람이랑 결혼할 뻔했네요. 앞으로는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지 말고 부모님 의견을 잘 들어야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